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뇨기과 전문의 서지윤입니다. 저는 지난 15년 동안 수많은 전립선 환자분들을 진료해 왔는데요. 오늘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혹시 아세요? 50대 이상 남성의 54%가 전립선 비대증을 겪고 있지만 그중 90%는 간단한 생활 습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다는 사실을요. 그런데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7가지가 있습니다. 특히 마지막 일곱 번째는 여러분이 절대 예상 못하실 거예요. 제가 처음 이 연구 결과를 봤을 때도 깜짝 놀랐거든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전립선에서 보내는 신호들을 제대로 알아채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저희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 선생님, 전 괜찮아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하지만 이런 증상들은 절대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 소변 볼 때 힘을 주어야 나온다거나 소변을 다 봤는데도 시원하지 않고 뭔가 남아있는 느낌, 그리고 밤에 화장실 때문에 2, 3번씩 깨는 것. 이게 바로 전립선이 여러분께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2019년 서울대병원 연구팀의 발표에 따르면 이런 초기 증상을 6개월 이상 방치했을 때 만성 전립선염으로 진행될 확률이 3배 이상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 이거 좀 이상한데? 싶으면 바로 병원 찾아오셔야 해요. 초기에 잡으면 정말 간단한 치료로도 충분하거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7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바로 물입니다. 에이, 물이요? 그건 다 아는 거 아니에요? 하실 수도 있는데 제대로 아시는 분은 거의 없으세요. 제가 환자분들께 하루에 물 얼마나 드세요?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 충분히 마셔요 라고 하시는데 실제로 재보면 1리터도 안 되는 경우가 태반이에요. 미국 비뇨기과학회 권고사항에 따르면 전립선 건강을 위해서는 하루 2리터에서 2.5리터 정도의 물을 마셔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점심 전에 한 잔, 오후에 한 잔, 저녁 식사 전에 한 잔, 이렇게 나눠서 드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저녁 8시 이후에는 물을 많이 드시지 마세요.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늘어나서 수면의 질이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커피, 소주, 막걸리, 탄산음료는 물로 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음료들은 전립선을 자극해서 증상을 악화시켜요. 특히 커피요. 한국 남자분들 커피 정말 많이 드시잖아요. 하루에 아메리카노 3, 4잔씩. 그런데 카페인이 방광을 자극해서 소변을 더 자주 보게 만듭니다. 제 환자분 중에 60대 김 선생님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하루 커피를 5잔씩 드셨어요. 그분한테 커피를 하루 1잔으로 줄이고 물을 2리터씩 마시게 했더니 2주 만에 야간뇨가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두 번째는 식단입니다. 이거 진짜 중요한데 한국 남자분들이 제일 안 지키는 게 식단이에요. 삼겹살에 소주 한 잔, 치킨에 맥주 한 잔, 이해합니다. 저도 가끔 먹고 싶거든요. 하지만 전립선을 위해서는 이런 습관을 바꿔야 해요. 붉은 고기, 특히 돼지 삼겹살이나 소갈비 같은 지방이 많은 부위, 그리고 햄, 소시지 같은 가공육, 치즈나 버터 같은 고지방 유제품, 이런 것들에는 포화지방이 아주 많이 들어있어요. 2022년 연세대 의대 연구에 따르면 포화지방 섭취량이 높은 그룹은 낮은 그룹에 비해 전립선 비대증 발병률이 40% 더 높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포화지방이 체내 염증을 증가시키고 이 염증이 전립선을 직접 공격하기 때문이에요. 그럼 뭘 먹어야 하느냐? 토마토 드세요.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전립선 세포를 보호해줍니다. 하루에 방울토마토 1015개 정도면 충분해요. 그리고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는 하루 한 줌, 고등어, 삼치 같은 등푸른 생선은 일주일에 23번, 현미밥에 콩, 두부 같은 단백질을 챙겨 드세요. 아, 그리고 김치. 우리 한국인의 자랑 김치가 전립선에 정말 좋습니다. 발효 과정에서 생기는 유산균이 장 건강을 개선하고 이게 결국 전립선 염증 감소로 이어지거든요. 하지만 너무 짜게 드시면 안 돼요. 혈압이 올라가면 전립선으로 가는 혈액순환이 나빠지거든요. 세 번째, 운동입니다. 선생님, 저 나이 들어서 운동하기 힘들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환자분들 많으세요. 그런데 제가 말하는 건 마라톤 뛰라는 게 아니에요. 하루 30분만 빨리 걷기 하세요. 그것도 힘들면 10분씩 3번, 아침에 10분, 점심 먹고 10분, 저녁 먹고 10분. 이것만 해도 골반 부위 혈액순환이 엄청 좋아집니다. 하버드 의대의 15년 추적 연구 결과를 보면요. 일주일에 150분 이상 중강도 운동을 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전립선 관련 증상이 45% 더 적었어요. 150분이면 하루에 30분씩 일주일에 5일만 하면 되는 거예요. 수영도 아주 좋습니다. 물속에서 하는 운동은 관절에 무리가 안 가면서도 전신 혈액순환을 도와주거든요. 그리고 요즘 어르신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요가나 필라테스도 괜찮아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쓰는 것, 차를 조금 멀리 주차하고 걷는 것, 이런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큰 차이를 만듭니다. 제 환자분 중에 이 선생님이라는 분은 매일 아침 동네 뒷산을 20분씩 오르셨는데 3개월 만에 전립선 크기가 10% 줄었어요. 네 번째, 술입니다. 소주 한 병, 맥주 두세 잔 정도는 괜찮지 않냐고요? 아니에요. 전립선한테는 하나도 안 괜찮습니다. 알코올은 방광과 전립선을 직접 자극해요. 그래서 술을 마시면 소변이 자주 마려운 거예요. 더 큰 문제는 알코올이 체내 에스트로겐 수치를 높인다는 거예요. 에스트로겐은 여성 호르몬인데 이게 높아지면 전립선이 커지거든요. 간이 알코올을 분해하느라 바쁘면 본래 해야 할 일인 에스트로겐 제거를 제대로 못합니다. 그러면 에스트로겐이 쌓이고 전립선이 부풀어 오르는 거죠. 저는 환자분들께 술은 일주일에 2회 이내, 한 번에 소주 반병 또는 맥주 한 병 이내라고 권장합니다. 회식이나 친구 모임에서 완전히 안 마실 수는 없잖아요. 그렇지만 매일 습관적으로 마시는 건 정말 안 돼요. 자, 여기까지 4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혹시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떤 게 제일 어려우실 것 같아요? 솔직히 식단과 술 조절이 제일 힘들죠. 저도 알아요. 그래도 전립선 건강을 위해서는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영양소입니다. 비타민 D, 여러분 드시고 계세요? 대부분 안 드실 거예요. 그런데 비타민 D는 전립선 세포의 증식을 조절하고 전립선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한국인의 93%가 비타민 D 부족이라는 통계가 있어요. 햇빛을 쬐면 체내에서 합성되는데 요즘 사람들은 실내에만 있잖아요. 그래서 부족한 거예요. 일주일에 34번, 오전 10시에서 오후 3시 사이에 팔다리를 노출하고 1520분 정도 산책하세요. 그리고 음식으로는 연어, 고등어, 계란 노른자에 비타민 D가 풍부합니다. 필요하면 영양제로 보충하되 하루 1000, 2000 IU 정도가 적당해요. 비타민 B군도 중요합니다. 현미, 귀리, 콩, 시금치, 고기에 많이 들어있어요. 이 비타민들이 에너지 대사를 돕고 전립선 염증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아연, 굴, 소고기, 호박씨에 아연이 많은데요. 아연은 호르몬 합성과 면역 기능에 필수적이에요. 전립선 조직에는 다른 신체 부위보다 10배 많은 아연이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하루 권장량은 10, 15mg 정도예요. 여섯 번째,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선생님, 사는 게 다 스트레스인데 어떻게 관리를 해요? 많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스트레스가 전립선한테 미치는 영향을 아시면 생각이 바뀔 거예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은 코르티솔과 아드레날린을 분비합니다. 이 호르몬들이 혈관을 수축시키고 근육을 긴장시키고 염증을 악화시켜요. 골반 근육이 긴장하면 전립선을 압박하고 이게 배뇨 장애로 이어지는 거죠. 2021년 삼성서울병원 연구에 따르면 만성 스트레스를 겪는 남성은 그렇지 않은 남성보다 전립선염 발생률이 2.5배 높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권하는 건 하루 10분이라도 명상이나 호흡 운동을 하는 거예요. 깊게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는 거. 이것만으로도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면서 몸이 이완됩니다. 요가도 좋고 친구들과 등산 가는 것도 좋아요. 취미생활 하나 만드세요. 낚시, 바둑, 등산 뭐든 좋습니다. 스트레스를 풀 통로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잠. 잠을 제대로 자야 합니다. 하루 7시간 이상 숙면을 취하면 호르몬 균형이 회복되고 면역력이 강화되어 전립선 건강에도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입니다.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인데요. 규칙적인 성생활입니다. 좀 더 직접적으로 말하면 정기적인 사정이에요. 선생님, 이게 무슨 소리예요? 하실 수 있는데 이건 제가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전 세계 비뇨기과 학회에서 인정하는 의학적 사실입니다. 2016년 유럽 비뇨기과학회에서 발표된 연구를 보면요. 한 달에 21회 이상 사정을 한 남성은 월 4, 7회인 남성보다 전립선암 발병률이 20% 낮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전립선을 작은 저수지라고 생각해 보세요. 물이 고여 있으면 썩잖아요. 전립선도 마찬가지예요. 전립선액이 오래 고여 있으면 세균이 번식하기 쉽고 염증이 생기고 압력이 높아집니다. 규칙적으로 배출해주면 전립선액이 정체되지 않아요. 박테리아나 염증 물질이 씻겨나가고 전립선 내부 압력이 낮아지면서 배뇨 증상도 개선됩니다. 게다가 사정을 하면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수면의 질도 좋아져요. 근데 선생님, 저는 배우자가 안 계신데요. 나이가 들어서 그런 게 잘 안 돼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괜찮습니다. 혼자서 하는 자위 행위도 똑같은 효과가 있어요. 사실 이게 부끄러운 게 아니라 건강관리의 일부예요. 마치 양치질하고 운동하는 것처럼요. 일주일에 2, 3번 정도가 적당하고 본인에게 맞는 빈도를 찾으시면 됩니다. 단, 너무 과도하게 하면 오히려 전립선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적당히 하세요. 그리고 위생도 중요합니다. 깨끗하게 관리하셔야 감염을 예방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7가지를 정리해 볼게요. 첫째, 하루 2리터 이상 물 마시기. 둘째, 포화지방 줄이고 토마토, 견과류, 등푸른 생선 먹기. 셋째, 하루 30분 빠르게 걷기. 넷째, 술은 일주일에 2회 이내로 줄이기. 다섯째, 비타민 D와 아연 보충하기. 여섯째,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 일곱째, 규칙적인 성생활 또는 자위행위. 이 7가지만 지켜도 전립선 건강이 눈에 띄게 좋아질 겁니다. 제 환자분들 중에 이걸 3개월만 실천하신 분들은 거의 대부분 증상이 50% 이상 개선됐어요. 가장 중요한 건 당장 오늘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7가지 다 한꺼번에 하려면 부담스러우니까 하나씩 추가해보세요. 이번 주에는 물 2리터 마시기, 다음 주에는 걷기 30분 추가하기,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정기적으로 병원 검진 꼭 받으세요. 50세 이상이면 1년에 한 번은 전립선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PSA 혈액 검사와 직장 수지 검사, 불편하실 수 있지만 5분이면 끝나고 조기 발견이 생명을 구합니다. 여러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이 7가지 중에서 어떤 걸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실 건가요? 그리고 실천하시면서 궁금한 점이 생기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집에서 할 수 있는 전립선 마사지와 케겔 운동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전립선 건강을 위해 저 서지윤 의사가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여러분.